어머니, 제가 너무 늦었습니다. 어머니, 이제 집으로 가시지.
햇살조차 비린내가 나는 것 같은 동부시장 뒷골목. 올해 72의 수님 할머니는 오늘도 굽은 허리를 더 숙인 채 폐지를 줍습니다. 낡은 손수레에는 할머니의 고단한 하루가 겹겹이 쌓여가고 그 위로 시장 사람들의 차가운 시선이 쏟아집니다.
사장님, 박스 좀 나왔을까?
아이씨 할머니, 장사 시작하는데 냄새나게. 왜 자꾸 정문으로 오고 그래요? 저기 뒤에 던져놨으니까 가져가세요.
식당 주인이 던진 박스 하나가 수님의 발등을 찍습니다. 아프다는 소리 한 번 못하고 수님은 허허 웃으며 박스를 줍습니다. 사실 수님은 이 시장에서 가장 궂은 일을 도맡아 합니다. 화장실 청소부터 하수구 오물 치우는 일까지 남들이 꺼리는 일은 모두 그녀의 몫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시장 관리소장으로 새로 부임한 40대 남성 강석구가 등장합니다. 그는 명품 구두를 신고 거들먹거리며 시장을 휘젓고 다닙니다.
야, 저 노인네 뭐야? 시장 분위기 다 망치게 넝마주이를 왜 저기 놔둬? 관리 당장 저 수레 치우고 저 할머니 내쫓아.
소장님, 저 할머니 갈 곳도 없는 분이고 이 시장에서 30년을 일하셨습니다.
30년이고 뭐고 시장 현대화 사업 몰라. 저런 지저분한 노인네가 있으면 손님들이 오겠냐고. 할머니, 당장 짐 싸요. 한 번만 더 내 눈에 띄면 경찰 부를 줄 알아.
강석구는 수님의 수레를 발로 걷어찼습니다. 할머니가 하루 종일 모은 폐지들이 흙탕물 위로 흩어집니다. 시장 상인들은 안타까운 눈빛을 보내면서도 기세등등한 소장의 눈치를 보느라 아무도 선뜻 나서지 못합니다. 그날 밤 시장 구석 작은 쪽방. 수님은 흙탕물에 젖은 종이들을 닦아내며 낡은 나무 서랍장을 엽니다. 그 안에는 때 묻은 장부 한 권과 낡은 사진 한 장이 들어 있습니다. 사진 속에는 젊은 시절의 수님과 늠름한 아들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정우야, 우리 아들, 이제 며칠만 더 있으면 30년이구나. 내가 세운 회사가 이 나라 최고가 되었다니 애미는 그거면 됐다.
수님은 사실 국내 굴지의 기업 성진그룹의 창업주 부인이자 현 회장인 최정우의 어머니였습니다. 30년 전 남편이 죽고 아들이 회장 자리를 물려받으려 할 때 친인척들의 경영권 다툼이 극에 달했습니다. 아들의 유일한 약점은 시장 출신의 가난한 어머니라는 비아냥이었습니다. 수님은 아들을 위해 스스로 죽음을 가장하고 시장통으로 숨어들었던 것입니다. 시장 현대화 사업 선포식이 있는 날, 강석구 소장은 국내 최대 기업인 성진그룹이 이 시장에 거액을 투자한다는 소식에 잔뜩 들떠 있었습니다.
오늘 성진그룹 회장님이 직접 오신단 말이야. 시장 바닥에 먼지 하나 없게 해. 특히 그 넝마주이 노인네. 절대 근처에도 못 오게 창고에 가둬버려.
강석구의 지시로 순임은 억지로 시장 외곽 창고에 갇히게 됩니다. 하지만 순임은 탈출하려 하지 않습니다. 그저 창고 틈으로 보일 아들의 얼굴을 생각하며 눈시울을 붉힐 뿐입니다. 마침내 검은색 고급 세단 수십 대가 시장 입구에 멈춰섭니다. 깔끔한 정장 차림의 수행원들이 길을 열고 성진그룹 최정우 회장이 차에서 내립니다. 시장 사람들이 모두 머리를 조아리고 강석구는 비굴할 정도로 허리를 굽히며 다가갑니다.
회장님, 이 누추한 곳까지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제가 이 시장을 회장님 품격에 맞게 아주 깔끔하게 정리해 두었습니다.
최정우 회장은 강석구의 인사를 받는 둥 마는 둥 하며 시장 골목을 눈으로 훑습니다. 그의 눈이 무언가를 찾는 듯 절실하게 떨립니다. 그때 창고를 지키던 관리인이 자리를 비운 사이 순임이 밖으로 나옵니다. 낡은 옷차림의 순임을 발견한 강석구가 기겁하며 달려갑니다.
아니, 저 미친 노인네가. 할머니, 내가 나오지 말라고 했지. 당장 꺼져.
강석구가 순임의 팔을 거칠게 잡아끌며 바닥으로 밀쳐버립니다. 순임이 흙바닥에 쓰러지는 순간 최정우 회장의 발걸음이 멈췄습니다. 최 회장의 눈이 커지고 얼굴은 경악으로 물듭니다.
어머니.
강석구는 귀를 의심합니다.
회장님, 지금 뭐라고?
최정우 회장은 강석구를 밀쳐내고 흙바닥에 주저앉은 순임 앞으로 달려가 털썩 무릎을 꿇습니다. 수백 명의 상인과 기자들 앞에서 대한민국 최고의 부자가 넝마주이 노인의 손을 잡고 오열하기 시작합니다.
어머니. 제가 너무 늦었습니다. 30년 동안 이 차가운 바닥에서 어떻게. 어머니, 이제 집으로 가시지요. 제가 잘못했습니다.
강석구 소장은 사색이 되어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자신이 멸시하고 쫓아내려 했던 노인이 성진그룹 회장의 어머니였다니. 강석구는 순임의 발 앞에 머리를 조아립니다.
회장님, 사모님, 제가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제발 한 번만 살려주십시오.
순임은 아들의 부축을 받아 천천히 일어납니다. 그리고 흙을 털어내며 강석구를 조용히 내려다봅니다.
소장님, 사람이 사람 대접하는데 무슨 자격이 필요한 게 아니요? 소장님이 지키려던 그 품격은 높은 사람 앞에 굽실거릴 때 나오는 게 아니라 낮은 사람을 품을 때 나오는 법이라오.
최정우 회장은 즉시 강석구를 해임하고 법적 책임을 묻도록 지시합니다. 그때 시장 상인회장이 낡은 장부 한 권을 들고 나옵니다.
회장님, 사실 이 할머니가 지난 30년 동안 시장에서 번 돈을 단 한 푼도 본인을 위해 쓰지 않으셨습니다. 어려운 집 아이들 대학 등록금 전부 할머니 장학회 이름으로 나갔습니다.
최정우 회장은 어머니가 기록한 장부를 넘겨보며 다시 한번 눈물을 쏟습니다. 자신을 위해 희생하고 그 고통 속에서도 타인을 사랑했던 어머니의 마음을 이제야 온전히 깨달은 것입니다. 며칠 뒤 평화로운 성진그룹 저택의 정원. 수님은 이제 비단옷을 입고 아들, 손주들과 함께 차를 마십니다. 하지만 그녀의 손은 여전히 투박하고 굳은 살이 박혀 있습니다. 그 손은 이제 더 이상 폐지를 줍지 않지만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고귀한 어머니의 증거입니다. 시장의 찬바람을 견뎌낸 수님의 인생에 마침내 따뜻한 봄볕이 내려앉습니다. 겉모습으로 사람을 판단하던 세상의 편견을 뒤로하고 진정한 품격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빛난다는 사실을 그녀는 온몸으로 증명해 보였습니다.